오늘은 기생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안녕하세요. 서 작가의 인문학 톡톡 시작합니다. 기생충은 생물학적 기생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학적 측면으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쪽쪽 빠는 느낌이 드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사회에서 기생충이라고 하면 무언가에 붙어 이득을 취하는 사람 또는 집단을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서 빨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있어야 하겠지요. 그래서 오늘은 간단히 기생충들이 빠는 것을 살펴보려 해요. 무엇을 빠느냐? 거기에는 만국의 공통어.
아하, 알겠다. 바로 그건 뭐니 뭐니 해도 머니.
네. 그렇습니다. 바로 돈이지요. 언제나 돈이 연결되어 있어요. 그런데 성실하고 일반적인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노동을 하지요. 일을 해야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기생충의 속성은 언제나 노동보다는 그 노동이 주는 이익보다 더 큰 걸 원하게 되지요. 그래서 그들이 이용하는 건 바로 이념입니다. 이념은 겉으로 보기에는 자신이 원하는 가치를 실현시키기 위해 투쟁하는 이미지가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걸 통해 빨 수 있는 돈이 나오기 때문에 가장 매력적인 기생충의 먹이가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같이 공산주의와 민주주의의 이념의 대립으로 힘든 역사를 겪은 사회에서는 기생충의 먹이로 이용되는 것이 바로 이념입니다. 왜냐고요? 러시아 혁명으로 일어나 유럽을 강타했던 공산주의가 강하게 유입되었던 한반도에서 북은 소위 우상 숭배처럼 김씨 일가를 숭배하고 독재자의 길을 갔죠. 그리고 남한마저 먹으려고 유월 이십오일 전쟁을 도발했고 결국 성공하지 못하자 북한은 여러 작업들을 통해 돈을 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자유를 뺀 민주주의라는 이미지에 붙은 기생충들은 거기에서 돈이 나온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반일이라는 프레임을 곁들여 누구보다 애국자처럼 보이는 이미지로 뒤에서는 돈을 빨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것이죠. 증거가 뭐냐고 묻는다면 자식들의 문제를 보십시오. 이들은 북에 대한 정통성을 주장하고 반미를 외치지만 자식들은 모두 미국으로 유학시키고 북한에 대한 이미지를 빨면서 북한에서 죽어가는 사람들의 인권을 전혀 생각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미국 유학 말이에요. 그거 정말 돈이 많이 드는 일입니다.
일반 가정에서는 잘 보낼 수 없이 엄청난 금액이 듭니다. 그런데 민주주의를 위해 그동안 일했다는 소위 노동자의 친구라는 기생충들은 어디서 그렇게 돈이 나서 자식을 유학시킨 것일까요? 미국 유학은 최소 일 년에 일억 이천 정도는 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월급 이백, 삼백 벌어 살아가는 소시민들에게 그런 돈이 있어 자식을 유학시킬 수 있나요? 그렇다고 미국의 자식을 유학시키는 소위 민주혁명 열사라는 사람들이 사업을 했나요? 아닙니다. 각종 시민단체, 노동단체에서 받은 돈으로 자식 미국 유학시키고 잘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더욱 이념에 빨대 꽂고 빨아대는 거지요. 인권은 또 어떤가요? 천구백사십팔 년에 선언된 세계 인권선언에 따르면 인류 가족 모두의 타고난 존엄성과 평등하고 양도할 수 없는 권리는 세계의 자유와 정의, 그리고 평화의 기본 토대가 되며 언론과 신념의 자유, 공포와 궁핍으로부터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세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권을 외치는 사람들이나 단체들을 보십시오. 성의 자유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행위의 방식을 다르게 선택하는 사람들에 대한 인권은 인권의 의미를 벗어났습니다. 개별적인 사람, 인간으로서 그들이 가지는 인간의 권리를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구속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런 방식이 주는 위험한 결과와 의견을 말해도 난리가 납니다. 심지어 차별금지법으로 그런 것을 말하는 사람들을 처벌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면 언론과 신념의 자유를 방해하는 것이 아닙니까? 청소년들에게 정체성의 혼란을 잘 넘길 수 있는 기회를 오히려 박탈하는 것인데도 그것이 옳다고 말합니다. 그렇게 인권을 외치는 단체나 사람은 그러나 북한에서 배고파서 죽어가고 독재의 억압 때문에 공포를 누리는 주민들에 대해서는 한마디 말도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돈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돈이 되는 걸로만 뽑아드시겠다 이 말이네.
아, 진짜 자신의 의지가 아니라 억지로 끌려가고 죽어가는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이 말입니까?
그러네요. 아동성 매매와 아랍 국가의 여성 인권 문제는 말하지 않네요. 그건 말이에요. 문란한 성행위나 잘못된 방식은 매춘과 연결되고 여러 불법 사이트와 연결되고 그것이 사회의 암적 요소와 깊이 연관되어 마약이나 매춘으로 들어오는 돈을 빨 수 있는 길이 되기 때문이지요. 자세히 살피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오늘은 인권의 발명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구절을 살펴보고 마칠까 합니다. 이 책에서 마르크스는 인간의 권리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이 종교로부터의 자유일 때 종교적 자유를 보장했다라고 비판합니다. 그럴싸하게 보이지요. 그러나 이 말을 살펴보면 내가 죄짓고 싶으니까 종교로부터 자유를 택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의 증거로 자유를 원한다고 교회를 무참히 탄압하고 억압하고 교인들을 죽였지요. 그러니까 원하는 것이 타락일 때 종교의 자유를 핑계로 거짓말을 하는 것뿐이고 실상은 더 끔찍한 종교적 탄압을 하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종교는 죄의식을 불러일으키고 사람들이 자신이 귀하고 노동이 가치 있다는 걸 알게 하니까 기생충이 되어 사람들을 빨아먹으려면 종교가 거슬리는 거지 양심의 거울을 없애고 뻘짓하겠다는 거네.
또 마르크스는 그들은 소유로부터의 자유가 필요할 때 자신의 소유를 지키기 위해 권리를 공고히 했다 라고 비판하는데 소유로부터의 자유가 무엇인가요? 자신이 힘들게 얻은 소유물을 이기적으로 지키기 위해 권리를 내세운다는 의미를 깔아두고 있지요. 마르크스 이론은 겉으로는 참기름 바른 듯 매끄럽게 사람을 유혹하기에 의미를 잘 보지 않으면 어려운데요. 그건 소유, 그러니까 우리가 재산을 가지는 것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이게 무슨 멍멍이 소리인가요? 너무 돈이 많아서 주체할 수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겠으나 내적인 자유라면 모를까 물질이 인간을 얼마나 편하게 만드는지 모른다는 소리인가요?
그래서 마르크스 자신은 담배를 그렇게 피면서 자식들이 죽어가도 자유를 위해 아무렇지도 않게 이런 이론을 만들었나요?
그래, 들었어요. 아내와 자식들이 가난에 시달려도 노동을 해서 저 자식 먹여 살린 적이 없다 하는 아새끼지요. 방 안에서 줄담배를 피면서 자식들에게 책을 대필하게 해서 사망했다고 하고요.
마르크스는 정치적 인간을 제일 혐오했고요. 정치적 인간이란 실제적인 인간이 아니고 인간 해방이 정치를 통해서는 달성될 수 없다고 봤어요. 사회관계와 사적 소유의 폐지가 혁명이라고 본 건데 그럼 기생충들은 빨아먹을 게 없으니까 인민을 빨아먹게 되는군요. 소수의 기생충이 거대 기생충이 되는 사회가 바로 공산주의라는 걸 마르크스 본인이 모순적으로 말하고 있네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각종 이권이 달린 환경단체, 시민단체에서 이념과 인권을 내세워 세금을 쪽쪽 빨아먹고요. 사회주의 사회에서는 인민의 노동과 땀을 그리고 성을 빨아먹는 게 바로 기생충입니다. 북한 노동자들이 해외에 나가 버는 돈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북으로 보내진다는 것만 보아도 얼마나 큰 기생충인지 알 수 있는 거지요. 다른 사람들의 소유는 삶을 자유롭지 못하게 한다고 하면서 정작 본인들은 남의 소유를 빼앗아 배를 불리는 거, 그게 바로 공산주의의 핵심입니다. 이 문제는 다른 영상에서 세분화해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